얘는 이제 그냥 바로 이 넣고 숫자인 상태에서 해도 되고, 어, 문자 가지고 해서 에프엑스 구한 다음에 이 넣어도 되고, 네 편한 대로 하면 된다. 음. 근데 그냥 이 넣고 하는 게 더 편할 거야 이거는. 어. 근데 어, 우리는 불편한 걸로 할게. 자, 이게 에프엑스라고 돼 있다라는 거. 자, 보니까 등차 곱하기 등비구조제 엽급수다라는 거. 그럼 양변에 x 곱합니다. 자, x 곱하기 에프엑스는 항상 shift해서 적을 거랬지. 자, 일 곱하기 x 더하기 삼 곱하기 x제곱 더하기, 자, 이런 식으로 될 거거든. 자, 땡땡땡 플러스, 봐봐, 이게 차이가 이 작잖아. 그럼 십구 곱하기 x 십 승이겠지. 자, 플러스 이십일 곱하기 x의 십일 승 요렇게 되지. 자, 그래서 변변 빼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일 빼기 x 곱하기 에프엑스 이거 이렇게 되고, 이건 그대로 내리고, 자, 빼면 플러스 이 엑스 빼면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됐니? 자, 땡땡땡 플러스 이 엑스 십 승 마이너스 이십일 곱하기 x 십일 승 요렇게. 자, 그래서 뭐 얘도 여기서부터 등비 규칙이거든 지금 보니까. 음. 근데 맞나? 아니지? 어, 아니지 아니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등비 규칙이지. 어, 그래가지고 우리는 한번 풀어보자. 자, 일 마이너스 x 곱하기 이렇게 되고 일, 자, 플러스, 자, 초항 이 엑스 공비 x 항의 개수 열 개 됐지? 이렇게. 어, 일 마이너스 r, r 마이너스 일분의 몇 개? 아, 일, 맞지? 일 마이너스 r분의 몇 개? 분의 됐지? 초항에다가 일 마이너스 r의 항의 개수승 됐니? 자, 그리고 마이너스 이십일 곱하기 x의 십일 승 이렇게 나온다 하는 걸. 자, 그래가지고 이제 계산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식 정리하려 하지 말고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x에 이 넣어 바로. 자, 그러면 마이너스 f의 이는 일 플러스, 자, x에 이 넣을게. 마이너스 일 분의 그치? 사 곱하기, 자, 일 빼기 일공이사제 마이너스 일공이삼이제 그치? 자, 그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랑 플러스 만들게. 자, 그래서 플러스 될 거고 일공이삼 이렇게 됐니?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일 곱하기, 자, 이 하나 떼줘. 사십이 일공이사. 아, 괜히 떼줬다 씨. 아, 이거 일공이사인 줄 알았네 씨. 그지가 아니네. 자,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 우리가, 아이, 풀어 진짜 거지 같아 죽겠네 진짜 이거. 아, 나 진짜 열받네. 아, 어,
이를 그냥 거듭 제곱으로 두면
어, 그러니까. 근데 요거 짱난다 이거. 아씨, 분배하자 이거. 어, 그게 더 낫다 계산할 때.
이의 이승이지. 빼기 이의 십이 승이지. 이 넣은 거다 지금. 그렇지. 마이너스 이십일 곱하기 이의 십일 승 됐나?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로 바꾸고 이거 지울게. 자, 이제 좀 덜 열받네. 요건 계산하고 나산. 됐지? 이렇게. 자, 이의 십이 승이고 어, 이 곱하기 이의 십일 승 마이너스 이십일 곱하기 이의 십일 승. 그렇지? 이렇게. 자, 에프 이는 양변에 마이너스 곱할게. 삼. 어, 요거는 마이너스 십구 곱하기 이의 십일 승이지. 지금 동류항 계산하면. 어, 근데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플러스 십구 곱하기 이의 십일 승. 이렇게 되나? 그치? 자, 여기서는 아, 아, 진짜 계산 다 했나 이거는? 아, 역시나. 그치? 사 번의 이 형태가 있지. 됐나?